여름철 과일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있죠? 네, 바로 수박인데요. 마트에서 수박을 살 때 맛을 보장하기 위해 표시한 브릭스라는 용어를 들어보셨나요? 당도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브릭스는 백 그램의 물속에 들어있는 설탕의 그람수를 뜻하는데요. 마트에서는 당도 보장으로 십일에서 십이 브릭스 이상의 수박을 상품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혹시 이런 수박보다 당도가 세 배나 높은 야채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그 정체는 바로 한국 사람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마늘입니다. 마늘의 당도는 무려 삼십 브릭스라고 하는데요. 단맛의 대표적인 과일인 포도나 망고의 십팔 브릭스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. 하지만 마늘을 먹어보면 과일처럼 달게 느껴지진 않은데요. 그 이유는 바로 마늘의 단맛보다는 매운맛이 훨씬 더 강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당도가 높은 마늘이 살을 찌게 하지는 않을까요? 우려와는 달리 많은 양의 마늘을 한 번에 먹기는 어려우며 마늘의 대표적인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해 혈액순환을 원활히 만들어주기도 하고 또 혈당을 낮추는 인슐린 분비를 유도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